안녕하세요, 버니입니다. 저 혹시 유통기한이 지난 우유를 마셔도 되나요? 삼 일 정도 지났는데 고민하다가 결국 마시긴 했어요. 그런데 괜히 배가 꾸룩꾸룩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맛은 이상하지 않았는데 그럼 괜찮겠죠? 여러분도 저처럼 냉장고 앞에서 버릴까 그냥 먹을까 고민해본 적 있으신가요? 음... 듣자하니 이제부터는 그런 고민이 줄어들 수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내년부터 소비기한 표시제가 도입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떻게 우리의 냉장고 앞 고민을 덜어주는 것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는 국내에서 유통되는 식품에 소비기한이 표기된다고 하는데요. 그럼 이제껏 사용되던 유통기한은 없어지는 걸까요? 다소 낯선 단어인 소비기한, 과연 무엇인지 유통기한과 어떻게 다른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유통기한은 제조일로부터 소비자에게 유통 및 판매가 허용되는 기간입니다. 즉, 유통회사에서 식품을 유통할 수 있는 기한을 의미하는 거죠. 반면 소비기한은 표시된 조건에서 보관하면 섭취해도 안전에 이상이 없는 기간을 말합니다. 유통기한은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기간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소비기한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에서 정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식품에 따라서 유통기한이 지나더라도 식품을 섭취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 기간이 존재하는데요. 한국외식산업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우유의 경우 유통기한이 지난 사십오 일까지, 식빵은 이십 일, 두부는 구십 일, 고추장은 이 년까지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유통기한이 지난 후 섭취해도 건강에 이상이 없는 기간까지가 소비기한이 되는 것입니다. 즉, 유통기한이 지나도 소비기한이 남아있다면 식품을 버리지 않고 먹어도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것이 바로 소비기한 표시제가 도입되는 이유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소비기한 표시제 도입은 섭취할 수 있는 식품 폐기를 줄이기 위한 목적이 주된 이유 중 하나인 것이죠. 일반적으로 소비자들은 유통기한을 식품 폐기 시점과 동일하게 인식하고 있어 소비자의 오십칠 퍼센트는 유통기한이 지난 식품을 바로 폐기한다고 합니다. 섭취 가능한 식품의 상당수가 음식물 폐기물로 버려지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실제로 식품안전정보원에 따르면 섭취 가능한 식품을 폐기함에 따라 발생하는 비용은 연간 팔조 천사백십구억 원에 이르며 식품 제조업체의 경우 연간 오천삼백팔억 원의 식품 폐기 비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소비기한 표시제를 시행하면 가정 내 가공식품 폐기와 식품업체 반품 및 폐기량을 감소시킬 수 있어 소비자는 연간 팔천팔백육십억 원, 산업체는 이백육십억 원의 편익이 발생할 것으로 추산되는데요. 십 년간의 경제적 가치를 따져보면 소비자는 칠조 삼천억 원, 산업체는 이천이백억 원의 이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환경적인 부분에서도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요. 국제학술지 사이언스는 이천십팔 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의 이십육 퍼센트는 식품 생산이 원인이고 육 퍼센트는 음식물 쓰레기로 인해 발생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연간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온실가스 배출량은 팔백팔십오만 톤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소비기한 표시제로 음식물 쓰레기가 줄어들게 된다면 배출되는 온실가스량도 감소할 것으로 기대하는 것이죠. 소비기한 표시제 도입의 또 다른 이유는 식중독 등 안전사고 예방입니다. 유통기한이 지나도 식품을 섭취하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이때 자의적인 해석으로 부패한 음식을 먹고 식중독에 걸리는 등의 안전사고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소비기한으로 변경되어 기한이 지난 식품은 섭취하면 안 된다는 인식이 생기면 잘못된 식품 섭취도 식중독에 걸리는 사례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 우리가 소비기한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식품 표기법 표를 보시면 소비기한 설명에 표기된 조건에 보관하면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소비기한까지 안전한 섭취가 가능하기 위해서는 제품의 특성에 맞게 설정된 보관 기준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는 것은 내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냉장 제품의 경우 영에서 십 도씨 온도 기준을 벗어났거나 제품이 개봉된 채로 보관되었다면 해당 기간까지 제품이 안전하다는 것을 보장할 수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식품에 표기된 보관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소비기한이 초과된 식품은 절대 섭취해서는 안 됩니다. 유통기한은 지나도 식품의 신선도가 유지되는 기간이 있지만 소비기한은 기한이 끝나면 안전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모든 날짜 표시는 가급적 기한을 준수하여 먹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유통기한은 천구백팔십오 년에 도입되어 삼십팔 년째 사용하고 있다 보니 어느덧 우리 생활 속에 깊숙하게 스며들어 있습니다. 따라서 빠르면 올해 하반기부터 마트에서 보이게 될 낯선 소비기한 표시제 도입에 혼란스럽기도 하실 텐데요. 간단하게 이제 더 이상 냉장고 앞에서 고민을 하지 말고 표시된 기한을 준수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다만 유제품의 경우 식품의 안전성을 위해 냉장 유통망 시스템을 포함하고 있어 이천삼십일 년부터 소비기한이 쓰이게 된다는 사실 참고해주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의 건강이니까요. 우리의 건강도 지키고 음식물 폐기물도 줄여 환경을 보호하고 경제적 이익을 얻을 수 있다면 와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우리 버니였습니다.